생각이 좀 들었어요.
응?
그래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누구야?
이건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또 계획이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엔 또 그 계획 안에서 본선까지 올랐습니다.
도현이네? 도현이네? 응?
제가 시작하기 전에 한번 여쭤봤어요.
번쩍!
본선에 오르실 걸로 예상하셨어요?
우샤!
기대하셨어요? 그랬더니 전혀
우샤!
네, 전혀
못했다고.
아이고, 잘했네.
전혀 그렇게 이야기를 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제가 너무 겸손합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드렸었는데 우리 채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CCM 가수이자 보컬 트레이너도 계세요.
팔굽혀펴기. 하나, 둘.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다시 한번. 힘. 번쩍!
지금 현재 CCM 가수로 활동 중이신 건가요?
우샤!
한번 좀 나눠주세요.
힘.
아, 제가 이제 2011년도에 여성 그룹으로 앨범을 냈었어요.
어구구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CCM.
네.
힘들어.
네, 그때 당시에 한 1년 정도 활동을 하고 이제 해체가 되면서 그 이후로 이제 보컬 트레이너로서
힘. 옳지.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다시 힘.
네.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우샤.
두 분, 우리 두 팀 다 쟁쟁한 실력과 또 굉장합니다.
팔굽혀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다 설명은 못 드렸지만 오늘 <laughs> 굉장한 또 활동과 경력들을 갖고 계신데 2차과 4차까지 예선 통과하시면서 굉장히 마음도 떨리셨을 거고 막 정말 최종 결선까지 올랐을까 오를까 예상을 못 하셨다고 했는데 오늘 저희가 그 실력을 또 인증하기 위해서 정말 곡들이 너무 잘 풀어내신 모습을 이미 봤거든요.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에이, 다시 힘, 힘. 으쌰. 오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 찬양을 준비를 해 주셨어요.
아이고, 힘들어.
먼저 이명로 참가자의 찬양을 한번 들어보게 될 텐데 미소를 띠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힘, 힘. 으쌰. 아이고, 잘하네.
어떤 곡 들으려고 했는지 또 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배까지 들었어. 아이고, 배까지 들었어.
네, 제가 선택한 찬양은 광야를 지나며라는 곡이었는데요.
아이고, 힘들어. 아, 어디 가요? 뒤로 가지 말아요. 앞으로 와요.
사실 이거 참가하기 전에 같은 뮤지컬 배우 동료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크리스천이거든요.
으쌰. 어이구. 어이구, 잘생겼네. 아이고, 잘생겼네.
근데 이제 뮤지컬 배우들은 비정규직이잖아요.
아이고, 잘생겼네. 아이고, 힘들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안정돼 있지 않습니다.
힘. 아이고, 잘하네.
그래서 항상 불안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아, 힘들어. 에이.